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자, 지난주에 우리가 무엇에 대한 얘기를 했었냐면요. 333 큐브 랭킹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지금 현재 333 큐브 세계 랭커. 자, 1등이 누구였죠? 잼덱스죠. 잼덱스. 자, 잼덱스가 1등인가요? 아, 잼덱스가 1등이고, 그 다음에 2등이 맥스. 그 다음에 3등이 우리 남승혁 선수가 3등을 하고 있죠. 세계 랭킹. 자, 오늘은 222 큐브 랭킹을 볼 건데요. 자, 22 큐브 랭킹 참 재밌는 게 많습니다. 4번. 아니다. 4번. 오케이. 자, WCA. 자, 홈페이지로 다시 왔어요. 자, 랭킹. 자, 우리가 볼 게 뭐냐면은 222 큐브. 자, 지난번에 루빅스 큐브를 봤고, 자, 222 큐브. 자, 평균 기록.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laughs> 자, 예, 이쁘게 좀 봐주세요. 자, 여기 보니까 루카스 이터라는 사람이 평균, 자, 평균이 1.51초. 222 큐브. 대단하죠? 22 큐브가 1.51초 만에 맞춰지나요? 이게? <laughs> 대단합니다. 자, 1.51초, 1.2위가 1.53초, 3위가 1.55초, 뭐 이렇게. 자, 평균 기록이 쭉 뜨는데, 자, 이 큐브 재밌는 랭킹은요, 이거보다 싱글에 있어요, 싱글. 싱글. 자, 싱글 랭킹, 싱글을 보시면요, 이 큐브를 그냥 빨리 맞춰. 빨리 맞추는 게, 자, 잘 보시면 0.49초. 싱글. 최고 기록이 0.49초입니다. 0.49초? 자, 0.49초면 이걸 어떻게 맞춰야지 0.49초가 나오나요? 예? 0.49초. 대단합니다. 0.49초가 나왔는데, 자, 잘 보세요. 0.49초, 0.52초, 0.56초, 0.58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넘어갑니다. 0.91초, 0.92초, 0.93초, 땅땅땅땅 해갖고 0.99초까지, 0.99초까지가 여기가 0.99초까지거든요. 1초가 안 돼. 1초가 안 되는 타이밍까지 몇 명이 맞추냐? 85명 있어요. 1초가 안 되는, 1초가 안 되는 요, 타이밍까지 85명의 기록이 있습니다. 와, 대단하죠? 예. 이 큐브는 이래서 재밌습니다. 예. 자, 좀만 키워줄까요? 자, 볼까요? 컨트롤, 키웠어요. 야, 오케이. 자, 보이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자, 0.49초부터 쭉쭉쭉쭉쭉쭉쭉 가가지고, 쭉쭉쭉쭉쭉 가서 가갖고, 자, 0.99초까지. 폴란드 선수죠. 폴란드 선수가 0.99초, 85명.
예, 1초 이내 맞춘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죠. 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대단합니다. 그죠? 자, 이게 이 큐브 최고 기록, 싱글 기록입니다. 싱글 기록에 대한 그 랭킹을 봤습니다. 예. 이 큐브가 하다 보면 이게 좀 재밌어요. 왜냐하면 빨리 맞춰지거든요. 예. 자, 기본적인 이 초급만 하면은, 예, 금방 끝나지, 금방 안 끝나는데, 이 고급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쉽게 빨리 끝납니다. 예, 재밌어집니다. 예. 자, 여러분도 이 랭킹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